안녕하세요. 대박 주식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요청하신 내용입니다. 트레이딩뷰의 보조지표 중에 자, Parabolic RSI, Parabolic 알에스아이와 WaveTrend 신호가 겹치면 확률이 더 높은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자, 어, and로 구현이 가능하신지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오늘은 WaveTrend와 Parabolic 알에스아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WaveTrend는 예전에 몇 번 다루었습니다. 여기 제 채널에 들어가시면은 위에 이렇게 웨이브라고 치시면은 뭐 WaveTrend와 다바스 박스, 또 WaveTrend의 설명이 그, 그, 돼 있습니다. 여기 그 혹시 WaveTrend를 모르시는 분은 여기서 이 강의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음, 자, 그러면 어, 자, WaveTrend와 Parabolic RSI. Parabolic 알에스아이는 자, 알에스아이로 parabolic을 만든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음, RSI 값을 기준으로 계산된 어, Parabolic RSI, 알에스아이가 상승 추세면 하단에, 하락 추세면 상단에 위치합니다. 이런 식이죠. 이런 식. 이 가운데 선이 알에스아이고, 알에스아이가 이렇게, 자, 요 parabolic이 이렇게 표시가 되죠. 요 밑에 추세가 표시가 되고, 이 WaveTrend가 요 오십 선이죠. 오십삼 선이죠. 마이너스 오십삼 선 밑으로 내려가고, 일봉전에 오십삼 선 밑으로 내려가고, 이 위에 빨간색 이 시그널선을 돌파할 때, 돌파할 때 타점이 나오게끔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요 위에 게 Parabolic RSI, 어, TradingView를 예스트레이더로 바꿔놓은 겁니다. 그리고 WaveTrend, WaveTrend하고 같이 이렇게 보실 수 있도록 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근데 요게 이제 키움에서는 구현이 안 됩니다. 이, 이 수식을, 이 수식이, 이, 이게 지금 Parabolic RSI 수식인데, 이 수식을 키움에서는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이런, 이런 수식을 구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간략하게 그냥 핵심만 가지고 Parabolic 알에스아이를 나타내 봤습니다. 이 이상은 안 되더라고요. 제가 몇, 몇 번을 시도를 해봤는데 이 프로그램 자체가 지원을 안 합니다. 저런. 그렇기 때문에 키움은 그냥 참고만 하시고 진짜로 보시려면은 여기서 보셔야 된다는 거, 자, 거듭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음, 웨이브, WaveTrend는 어, 모르시는 분은 여기서 보시면 되고, 검색해서 보시면 되고, 어, Parabolic 알에스아이죠. 알에스아이, Parabolic RSI 위에 S, 알에스아이죠. 자, 주요 구성 요소만 어, 보고 어, 차트 만들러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주요 구성 요소는 컨디션 조건이 이제 컨디션 일, 이, 삼가 있는데, 컨디션 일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WaveTrend가 마이너스 오십삼 밑에 일봉 전에 있었고, 현재는 양봉이 되고, 그리고 어, 알에스아이가 알에스아이 사르 그 아까 parabolic이 어, 파란 데서 빨간 데로 바뀌고, 여기 파란 데서 빨, 빨간 것으로 이렇게 바뀌고, 바뀔 때 요 밑에는 어, oscillator가 영보다 크라 이 소리입니다. 음, 이 소리고, 오십삼 밑에 있어야 되겠죠. 여기, 여기, 여기 이 부분을 이야기하죠. 여기, 여기 이 부분이 요건 아닙니다. 자, 검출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오십삼이 너무 그, 그, 어, 조건이 빡세다 하시는 분은 요거를 조정하시면 됩니다. 요 수치를 어, 여기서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종목 검색에서 종목 검색에서 요 수치를 조정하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오십삼 돼 있죠. 요 맨 밑에 종목 검색할 때 맨 밑에 보시면은 요 부분을 조정하시면 됩니다. 요 부분이 어 뭐 숫자로 적어 주셔도 됩니다. 요 마이너스 오십삼 이거는 지금 위에 있는 이 기준선을 그대로 가져왔는데 요거를 마이너스 오십삼으로 이렇게 적어 주셔도 된다는 소리입니다. 만약에 삼십으로 하실 분은 마이너스 삼십 이런 식으로 적어 주시면 된다는 소리고, 요거는 다시 원위치 시켜 놓겠습니다. 자, 자 그러면은 어, 예스 트레이드부터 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움은 어차피 이 지원이 안 되는 걸 억지로 간소화시켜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정확한 게 아닙니다. 키움 거는 키움 거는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메인은 요 예스 트레이더입니다. 자, 예스트레이더 처음 계시면은 위에 시스템 트레이딩 육일공구라고 있습니다. 육일공구 yes language로 가면 됩니다. yes language로 왔죠. 자, WaveTrend는 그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이라면은 뭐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근데 혹시 몰라서 또 초보자 어, 새로 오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WaveTrend 지표 하나, 어, Parabolic RSI 지표 하나, Parabolic RSI 종목 검색 하나, 요 세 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파일 바로 밑에 아이콘이 있습니다. 새로 만들기. 컨트롤 N을 누르셔도 됩니다. 요 아이콘을 누르시든지 지표 두 개 만들어야 되겠죠. 지표 두 개, 지표, 지표, 자 하시고 확인. 이름은 요 WaveTrend Parabolic RSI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한 개씩 따로따로입니다. 치시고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빈 공간이 생깁니다. 요, 요렇게 빈 공간이 생긴 데다가 요 수식을 넣어 주시면 됩니다. 지표는 지표, 지표에서 만들고 종목 검색은 여기에서 종목 검색으로 만듭니다. 종목 검색 확인 누르시고 이름은 Parabolic RSI라고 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거까지는 다 아실 겁니다. 자, 종목 검색 수식 넣고 요 컨디션 일, 이, 어, 컨디션 일, 이, 삼 여기에서 다 나와 있습니다. 아까 어, 마이너스 오십삼보다 작고 양봉이고 어, 요 두 개는 이하고 삼는 또는입니다. 어, parabolic이 붉은색으로, 파란색에서 붉은색으로 바뀔 때 또는 어, 그게 뭐 이 oscillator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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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oscillator 있죠? 이 oscillator가 파란 거에서 붉은 거로 바뀔 때 또는 요 위에 사르가 파란 거에서 붉은 거로 바뀌고 밑에는 빨간색이고, 요게 바뀔 때는 위에는 위에가 빨간색이고, 요, 요런 식입니다. 그게 요 코드입니다. 코드 컨디션 일, 이, 삼. 자, 요, 요게 만족이 될 때 이제 찾아라 이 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우클릭 검증하시면은 검증이 완료됐다고 나와야 됩니다. 검증이 완료됐다고 나오면은 되는 겁니다. 지표도 마찬가지로 우클릭 검증, 검증이 완료됐다고 나오죠. 어, WaveTrend도 우클릭 검증, 검증이 완료됐다고 나오죠. 자, 그러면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전략 실행 차트 여기 보이시죠? 전략 실행 차트 실행하시고, 자, 실행하시고 확인 누르시고, 자, 이동 평균선 없애 뭐 있어도 상관없으니까 거기서 방금 WaveTrend, WaveTrend와 Parabolic 지표에서 Parabolic RSI, Parabolic RSI 여기 있죠? 조금 전에 거 더블 클릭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복잡하게 나오죠? 어, 우리가 필요한 거는 사르하고 사르랑 Parabolic 요, 요 알에스아이하고 두 개만 필요하니까 나머지 선은 필요 없습니다. 나머지 선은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어, 알에스아이 사르만 놔두시고 나머지 거는 체크 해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체크 해제, 확인, 확인 누르시고 이렇게 돼 있죠. 요, 요렇게 돼 있는 거를 원으로, 사르를 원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원, 원으로, 굵기는 굵게, 굵게 하고, 그러면 이렇게 되, 되죠. 요 옆에랑 똑같이 나오죠. 어, 알에스아이도 좀 굵게 하실 분은 알에스아이도 뭐 한 삼 포인트 정도 이렇게 굵게 하시고, 너무 굵나?
원 그래프. 자, 됐죠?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요 옆에 나온 거하고 똑같죠? 차트 표시. 아, 여기 upper band, middle band, low band는 그대로 놔두시면 게 되어 있네요. 자, upper band, middle band, low band 이렇게. 저 위에 선, 선, 선입니다. 이거는 선이고, 어, 차트에서 원으로 돼 있고 굵게 돼, 원 그래프 굵게, 제일 굵게 돼 있네요. 제일 굵게, 제일 굵게. 요거를 차트에서 원 그래프 제일 굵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중간에 흰색이 없어지죠. 자, 이렇게 하시면은 만들어지고, WaveTrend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WaveTrend, WaveTrend 그대로 불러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대로 불러내시면은 뭐 선, 선 두께만 조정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요 히스토그램을, 자, 히스토그램은 요겁니다. 요거 맨 밑에 거, 이거를 막대로 바꿔주시면 되죠. 막대로 바꿔주시면은 이렇게 음, 막대로 바꿔주시고 굵게. 자, 그렇게 하면은 자, 됐죠. 이 선은 두께만 조정하시면 됩니다. 두께, 두께는 더블유 원이죠. 원이 빨간색 선입니다. 빨간색. 자, 더블유 투도 파란색. 굵게 확인하시면 이렇게 두께 조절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지표는 이렇게 세팅하시면 되고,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종목 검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검색은 여기 파워 종목이라고 돼 있죠. 파워 종목 누르시면 됩니다. 누르시고 삼이공일을 여기 치셔도 되고, 삼이공입니다. 파워 종목 검색이.
자, 파워 종목 검색 누르시면은 요 화면이 뜹니다. 요 화면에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순위 검색은 순위 검색은 시장 검색 맨 밑에 있습니다. 순위 검색 거래량 상위 백으로 했습니다. 요거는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편하신 대로 조정하시면 됩니다. 자, 거래대금 상위 백 또는 요거는 직접 적어 주시면 됩니다. 요 밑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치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가로하고 A 또는 B, A 또는 B 가로 닫고 and C. Parabolic 알에스아이는 기술적 지표 안에 들어 있습니다. 기술적 지표 Parabolic RSI 찾으시면 되죠. Parabolic RSI 여기 있죠. 여기. 자, 요거 해가지고 검색에 필요한 최소기간 오백 봉, 분봉까지 하시려면 오백 봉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일봉, 저는 일봉에서 했고, 여러분들 뭐 분봉에서 하실 분은 분봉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수정하시면 되고, 저는 일봉에서 수정. 자, 이렇게 해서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몇 종목이 나왔습니다. 그죠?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랑. 자, 전일 대비 엣지 파운드리. 자, 엣지 파운드리도 여기서 빨간색이 바뀌는 거는 내일 되면 바뀌겠죠. 지금은 바뀌어 있습니다. 지금 바뀌어 있는데 표시가 안 돼서 그렇습니다. 바뀌었고 밑에 빨간색이고, 자, 이브이 첨단 소재 바뀌었고 밑에 빨간색이고, 화신정공은 밑에가 바뀌었고 위에가 빨간색이고, 자, 여기도 위에가 바뀌었고 밑에 빨간색이고, 드리머스 바뀌었고 빨간색이고. 자, 됐죠? 이렇게 검색이 잘 되는 것을 볼 수 있고, 마이너스 오십삼으로 지금 돼 있다는 거 조금 조, 조정하실 분은 요 마이너스 오십삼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Parabolic 종목 검색에서 요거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숫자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는 마이너스 오십삼이 여기에 들어있지만 이거를 뭐 마이너스 삼십으로 바꾸시고 싶은 분은 마이너스 삼십, 이렇게 영으로 바꾸시고 분은 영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정하시면 되고, 어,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자, 키움에서는 음, WaveTrend는 여기 나와 있습니다. 아까 여기서 찾아서 하십시오. 지금 시간이 없어서 여기에서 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키움 거는. 자, 요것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 간단하게 축약 버전입니다. 근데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참고만 하시라고 만드는 겁니다. 자, 우클릭, 어, 수식관리자 새로 만들기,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하시고 Parabolic 알에스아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Parabolic 알에스아이라고 하시고 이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수식은 수식 일은 알에스아이, 알에스아이, 자, 알에스아이 십사죠. 렌이 십사, 십사고 수식 이는 알에스아이를, 어, 알에스아이를, 어, 지수이평을 한 겁니다. B. 어, 알에스아이가 지수이평보다 크면은, 어, 나타내라 이 소리입니다. 상승에 있고, 수식 삼은 하락, 하락. 아닐 때는 영으로 하기 때문에 요 밑에 여기 점이 생깁니다. 요 밑에 영선에 밑에 맨 밑에 여기 점이 생기기 때문에 그걸 지우는 겁니다. 자, 요렇게 지우기까지 하고, 어, 지표 조건은 렌은 십사, 어, 그 parabolic len은, 어, 길이는 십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가 필요 없어서 저는 지웠습니다. 체크 해제했고, 체크하실 분은 이렇게 체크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체크 필요 없으신 분은 안 하셔도 되고, 라인은 이렇게 만들면 되고, 선은 요거 알에스아이는 선, 사르는 원, 원, 원으로 하시고 오 포인트, 사르 하락은 파란색 원, 파란색 원, 음, 오 포인트, 상승은 빨간색 오 포인트, 지우기는 이 바탕화면 색하고 같아야 되기 때문에 하얀색, 하얀색 육 포인트 덮어 써야 되기 때문에 오 포인트보다 더 크게 했습니다. 그래야 요 밑에 표시가 안 됩니다. 만약에 지우기가 없으면은 요 밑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죠. 점이 표시가 되죠. 그러니 점이 표시가 되지 말라고 여기 지우기를 한 겁니다. 자, 지웠죠.
자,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 강세 약세는 수식관리자 음, 강세 약세에서 새로 만들기 하시고, 자, 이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요거 알에스아이는 기, 기간 일은 이 WaveTrend 수치입니다. WaveTrend 십, 기, 기간 이는 WaveTrend 이십일, 자, 렌은 십사, 어, Parabolic 렌은 십. 자, 이렇게 하시고 수식 이대로 넣어 주시면 됩니다. 게시판에 올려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색상은 노란색으로 하시고 지표 변수 적어 주시고 확인입니다. 요거는 참고용입니다. 정확하지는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이 수식이 이렇게 안 되기 때문에 키움에서는 이렇게 못하기 때문에 어, 그냥 간단하게 참고용으로 만드는 겁니다. 요 그 WaveTrend는 어, 여기 이, 여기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WaveTrend Oscillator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그 만드는 방법하고 다 설명해 놨습니다. 자, 그러면 다 됐죠. 키움도 다 됐고, 키움은 정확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이거는 축약 버전이고, 어, 정확하게 하시려면은 yes, 예스트레이더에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검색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어, Parabolic 알에스아이와 WaveTrend 신호가 겹치면 확률이 높다고 하셔서 WaveTrend와 Parabolic RSI 최강의, 최강의 조합이라는 제목을 달고 강의를 했습니다. 잘 활용하셔가지고 어, 여러분들 어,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 벌써 어, 한 주가 갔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